자, 그 다음에 19번입니다. 중화반응 양적관계 문제가 나왔고요. 세 종류의 산염기 용액을 준비했고요. 가나다 실험을 세 번 했습니다. 자, 주어진 힌트가 A몰농도, B몰농도, 2분의 OA몰농도에 H, H2B, NaOH를 준비했고요. 이거 바꿉시다, 그냥. 여기다 전체 다 2를 곱해가지고 여기로 그냥 2A몰농도로 바꾸고요. 얘는 2B몰농도로 바꾸고 얘는 OA몰농도로 이렇게 바꿀게요. 이렇게. 얘를 준비한 다음에 가나다 3개 비커에다가 각각 3V, V, 2V, V, X, V. 아이고, V, V, X 나왔네. 근데 V가 모든 용액에 다 포함됐으니까 이거를 다 1로 가정합시다. 그래서 3V를 3, V는 1로 놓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X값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주어진 힌트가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의 합이 5, 9Y야. 5, 9Y. 이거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단위 부피당 이온수잖아요. 그럼 단위 부피당 이온수면 중화 반응에서는 요 농도를 전체 부피로 곱해서 실제 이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하게 가가 중성입니다. 아, 가는 중성이었네요. 자, 그러면 비커가 3개 있었고요. 사용되는 이온이 H 플러스랑 Na 플러스가 있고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는 A 마이너스 있을 거고요. B 2 마이너스 있고 OH 마이너스를 각각 준비해 봅니다. 그런 다음에 가가 중성이라고 했어. 그럼 비커가 3개, 하나, 둘, 3개가 있는데 가가 중성이니까요, 여러분. OH-0이고 H 플러스가 0입니다. 이렇게. 됐죠? 이제 그 다음에 저 농도 곱하기 이온수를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 왜? 농도 곱하기 부피요. 농도 곱하기 부피하면 이온수가 나오니까. 자, Na 플러스부터 갈게. 2야. 부피가 2인데 농도가 5A니까 이거를 10A로 놓고요. 그 다음 A-는 농도가 2A인데 부피가 3이잖아요. 그러면 얘를 6A로 놓을게요. 그러면 H2B의 농도가 B인데, 어머 세상에 B를 쓸 필요 없지. 왜? 얘가 10A인데 A-야. 그러면 1가 1가야. 그러면 양이온의 전하량의 총합하고 음이온 전하량 총합이 똑같이 만들려면 여기가 4A가 나와야 되잖아요, 전하량이. 그럼 여기 이온수 몇 개? 2A만 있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그럼 잘 보세요. 2B 곱하기 1이 2A네. 따라서 하나 구했네. 2B와 2A는 같아요. 결국 A하고 B는 같은 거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여기서 뭘 할 거냐? 얘를 활용해야지. 예. 자, 단위 부피당 양이온수가 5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면 따라서 2번 농도 곱하기 전체 부피하면 총 이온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전체 부피가 3이고요. 농도가 6이니까, 전체 부피가 6이고 농도가 5니까 5 곱하기 6 하면 30이 나오는데 나는 지금 Na 플러스를 10A로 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32 10A니까 따라서 A는 얼마예요? 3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A가 3이에요. 자, 농도 얼마입니까? A 6. 이제 자연수 고칩시다. 2B는 2A랑 똑같잖아요. 그럼 얘도 똑같이 6. 얘는 농도가 얼마야? 15. 그러면 이 농도를 이용해서 나머지 두 칸을 채우시면 되겠네요.
자, 두 칸 채울게. Na 플러스는 두 번째는 어머 2x예요. 2x, 2x. 그럼 2x 곱하기 15니까 30x. 그 다음에 자, 얘는 V, 1V인데 농도가 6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6. 그 다음에 X입니다. 농도가 6이잖아요. 그러면 6X. 자, 여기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단위 부피당 양이온수가 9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고민이 빠지겠네요. 얘가 염기성이냐 산성이냐에 따라서 저 9라는 숫자가 달라진다. 아니, 9라는 숫자를 만들어낼 때 요 30x만 쓰느냐 아니면 요 H 플러스까지 더해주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돼? 귀류법 써야죠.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말라고 했잖아. 고민하지 말라고. 고민하지 말고 얘를 나는 염기성이라고 할게요. 왜 염기성이라고 할게요? 얘가 산성이 돼버리면 30x에다가 H 플러스 개수까지 더해지니까 힘드니까, 얘가 만약에 산성이라고 하면 염기성 넣으면 바로 반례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염기성이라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 놓고 얘를 0으로 잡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30x는 뭐가 되는 거냐면요. 따라서 3번 여기다가 적을게요. 따라서 30x 값이 의미하는 건 농도 곱하기 부피인데 지금 부피가 1 더하기 3x잖아. 즉 농도는 9고요. 부피가 1 더하기 3x란 말이에요. 그러면 9 플러스 27x가 나오니까요. 따라서 이항하면 3x가 9입니다. 그럼 따라서 x는 얼마예요? 3. 그러면 또 x가 3이에요. 그럼 이건 얼마가 돼요? 90. 90. 90. 그 다음에 지금 A-가 6V인 6이니까 90에서 6 빼면 얼마야? 90에서 6 빼면 얼마죠? 84가 되겠죠? 근데 여기가 3이니까 이거는 18. 그러면 요 OH- 양이 나오지. 얼마? 90은 6 더하기 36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네모가. 그러면 6에다가 36을 더하면 42잖아. 그럼 90에서 42를 빼면, 90에서 40 빼면 48이 되는 거고요. 뭐 물어보진 않지만. 자, 그대로 연결해서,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면 x가 3이니까 이거 부피는 3V, 3V, 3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 전체 갑니다. 또 NaOH는 3 곱하기 15니까 45가 되는 거고, 이온수는 A-는 3 곱하기 6이니까 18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2-는 3 곱하기 6이니까 똑같이 18이네요. 그럼 전하량의 총합은요. 얘 45 플러스 45죠? 얘는 마이너스 18에다가 마이너스 36이잖아요. 그러면 18 더하기 36이니까 54. 54니까 54에서 45를 빼면 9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 0이 되면서 3. 어? 아무 문제 없잖아. 그러면은 중간 나 비커가 염기성이 맞았다는 얘기네요.
됐죠? 그럼 끝났네요. 4번. Y값 구하시면 되겠네. Y값. 따라서 Y는, Y가 뭐야? Y, Y, Y. 양이온의 농도잖아. 전체 부피에 따른. 그럼 전체 부피가 얼마야? 9. 9. 양이온의 농도가 얼마야? 45에다가 9를 더하면 54. 하니까 6값 떨어지네. 그럼 따라서 여기서 원하는 정답 X분의 Y니까 X가 3이었어요. Y가 6이었으니까 얼마 나와요? 2. 이렇게 떨어지겠네요. 됐죠? 아, 이거 풀면서 느낀 건데 앞에 17번까지 전년도보다 어렵다 보니까 킬러 문항을 좀 쉽게 낸 것 같아요. 그죠? 여기까지는요.